원치 않던 동파이프가 또 나왔죠. 지금 고철하고 비철하고 일단 분류 작업을 하고 이제 폐기물 이제 성상 분리해서 이제 사전 철거 준비 중인데, 안에 난방 배관이 동파이프라는 얘기가 나와가지고, 동파이프가 이제 비철로서 이제 가격이 상당히 이제 키로에 11,000원 정도 하는데, 저희가 그게 반갑지 않은 이유가 지금 여기가 다 주택가지 않습니까?
아, 예.
주택가니까는 이제 오한마로 쳐가지고 저걸 이제 깬 다음에 드러내야 되는데 그 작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작업이 안 되니까는 나중에 장비로 크라샤 압쇄 작업을 하면서 이제 그때그때 끌어내야 되는 상황인데, 동파이프가 나와도 반가운 거 반, 안 반가운 게 반입니다.
음, 왜 쳐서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소음 진동 이제 민원 때문에 저희는 이제 본 철거 때 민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최대한 이제 다 피스도 풀르고 이렇게 해체 작업을 이제 신중히 조심해서 하고 있는데, 저 고철이 돈이 되는 거는 맞지만 저거를 빼내기 위해서 쿵쿵거리면서 이제 주변에 민원 발생 소지가 생기니까는 나와도 고민이고 뭐 안 나오면은 다행인 건데 저거를 뭐 내리쳐가지고 다 뽑아내려면은, 사실은 여기가 지금 3층인데 아까 2층에서도 동파이프가 나왔어요.
아, 아, 네. 리스크가, 음, 아, 네네. 음,
그래서 저거 장비로 해체할 때 걷어내자. 그러고 이제 2층 작업을 끝내고 3층으로 올라왔는데 3층 전체가 다 동파이프가 나온 겁니다.
또,
동파이프 나왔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진짜 동파이프가 맞습니다. 여기 이제 테스트 삼아서 찍어봤는데, 예, 난방 배관이 이제 동파이프가 나왔어요. 이게 또 지금 저희는 확인하려고 요만큼만 짰지만 이 집 전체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이 바닥 전체가 다 동파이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사실 지금 여기 3층하고 아까 2층에 확인된 부분만 걷어도 뭐 금액적으로는 이제 100만 원은 금방 넘어갈 것 같고요.
아,
근데 이게 또 장비로 씹었을 때는 동이라는 거는 비철이라서 너무 물르잖아요. 그러니까 씹어서 압쇄, 크라샤로 압쇄 이렇게 딱 씹었을 때 찢겨 나가버리거든요. 다 100% 회수가 안 되는 거예요.
아, 네네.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조삼모사긴 해요. 인력 비용 들여서 걷어내나 장비로 할 때 주워내나 그 차이인데, 어찌됐든 동파이프가 나오는 게 이렇게 주거지역에서는 마냥 반갑지는 않다.